할렐루야! 오늘도 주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일월 칠일 수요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일 편 일 절로 십삼 절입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 왕에게 힘을 주심으로 왕이 기뻐하며 주님께서 승리를 주심으로 왕이 크게 즐거워합니다. 왕이 소원하는 바를 주님께서 들어주시고 왕이 입술로 청원하는 바를 주님께서 물리치지 않으셨습니다. 온갖 좋은 복을 왕에게 내려주시고 왕의 머리에 순금 면류관을 씌워주셨습니다. 왕이 주님께 생명을 구했을 때 주님께서는 그에게 장수를 허락하셨습니다. 오래오래 살도록 긴긴 날을 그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승리를 안겨주셔서 왕이 크게 영광을 받게 하셨으며 위엄과 존귀를 그에게 입혀주셨습니다. 주님께서 영원한 복을 왕에게 내려주시고 주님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 왕의 기쁨이 넘칩니다. 왕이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가장 높으신 분의 사랑에 있다 있으므로 그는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임금님, 임금님의 손이 임금님의 모든 원수를 찾아내며 임금님의 오른손이 임금님을 미워하는 자를 사로잡을 것입니다. 임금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원수들을 불구덩이 속에 던지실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진노하셔서 그들을 불태우시고 불이 그들을 삼키게 하실 것입니다. 임금님께서는 원수의 자손을 이 땅에서 끊어버리실 것이며 그들의 자손을 사람들 가운데서 씨를 말리실 것입니다. 그들이 임금님께 악한 손을 뻗쳐서 음모를 꾸민다 해도 결코 이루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임금님께서 그들의 얼굴에 활을 겨누셔서 그들이 겁에 질려 달아나게 하실 것입니다. 주님, 힘을 떨치시면서 일어나 주십시오. 우리가 주님의 힘을 기리며 노래하겠습니다. 아멘. 오늘 시편은 승리하게 하신 주님께 감사라는 제목이 붙여졌습니다.
어제 보았던 시편 이십 편의 말씀처럼 왕에게 주신 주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왕의 승리에 대한 확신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주님께서 왕에게 힘을 주십니다. 우리 왕이 가진 힘의 원천이 주님께 있고 왕의 기쁨도 즐거움도 다 주님으로부터 기인한 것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왕이 소원하고 청원하는 것을 들어주십니다. 온갖 좋은 복을 내려주시고 왕의 머리에 순금 면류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또한 왕이 생명을 구했을 때 주님께서는 그의 생명을 길게 연장하여 주셨습니다. 그에게 승리를 주셔서 왕이 영광을 받게 하셨고 위엄과 존귀를 입혀 주셨습니다. 그에게 영원한 복을 주시고 그와 함께 하시니 그에게 기쁨이 넘칩니다. 왕은 오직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 결코 흔들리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왕은 모든 원수를 찾아내며 그들을 사로잡아 불구덩이에 던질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주의 진노를 원수들에게 쏟아 불로 그들을 삼키게 하실 것입니다. 왕은 원수를 이 땅에서 멸망시킬 것이니 그들이 악한 음모를 꾸민다 해도 결코 성공하지 못할 것입니다. 오히려 왕께서 그들을 향해 활을 겨누시니 그들이 달아날 것입니다. 끝으로 주님께서 힘을 떨치며 일어나 주시길 간구하고 우리는 언제나 주님의 능력을 바라보며 노래하리라고 합니다. 자, 그럼 오늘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 첫 번째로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어제는 왕이라는 단어에 사랑하는 다른 사람의 이름을 넣어서 기도해 보셨는데 오늘은 왕이라는 단어에 나의 이름을 넣어서 고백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저에게 힘을 주시니 기뻐하고 저에게 승리를 주시니 크게 즐거워합니다. 제가 소원하는 바를 들어주시고 온갖 좋은 복을 저에게 내려주시고 저의 머리에 순금 면류관을 씌워 주셨습니다. 제가 생명을 구했을 때 장수를 허락하셨고 저에게 승리를 주셔서 크게 영광을 받게 하셨습니다. 영원한 복을 저에게 내려주시고 저와 함께 하시니 기쁨이 넘칩니다. 사실 고백이라는 것이 내 마음에서 진정으로 우러나와서 해야 하는데 이렇게 고백하긴 하지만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하는 것은 아니지요.
그런데 사람은 꼭 마음에 우러나와서 내 마음에 하고 싶을 때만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상황에 따라 또는 분위기에 따라 행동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거울 신경세포라는 것이 있습니다. 주변 사람이 하품을 하게 되면 나도 따라 하품을 하게 되는 것이 이런 영향이라 할 수 있지요. 주변 사람들의 기분이 우울하면 나도 우울해지고, 반대로 주변 사람들이 즐겁고 행복하면 나도 즐겁고 행복해지는 것이 그런 연유일 것입니다. 규칙을 따르고 강제성을 가진 훈련도 마찬가지입니다. 내 의지는 나약하고 쉬고 싶지만 규칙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운동을 하고 누군가의 통제에 따라 반복적인 운동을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놀라운 발전과 진보를 이루게 됩니다. 이런 것처럼 내 의지나 나의 느낌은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것처럼 그렇지 않다고 하더라도 나의 고백처럼 여기고 나의 고백으로서 이 말씀을 읊조리게 되면 주님께서 내 영혼과 마음과 육신에 부어주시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이것을 선언적 고백이라고 합니다. 거짓을 고백하자는 것이 아니라 나의 소망, 나의 간구를 담은 고백이라고 간주하고 이 말씀을 고백하셔서 은혜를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주님께서 하실 일을 상상할 수 있습니까? 오늘 본문 일 절로 육 절은 고백이지만 칠 절부터는 왕이 하실 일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시편에 나타나는 제왕시는 인간의 왕을 위한 노래에서 시작해서 왕이신 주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마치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죠. 그저 인간을 찬양하기 위한 것이라면 우리가 그 속에서 어떤 하나님의 지혜를 발견할 수가 있을까요? 이 시편도 마찬가지입니다. 칠 절부터는 인간의 왕을 통해서 만군의 왕이신 주님이 하실 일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시인이 경험해서 아는 것일 수도 있고 들어서 아는 것일 수도 있고 또는 그렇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기 때문에 선언적으로 표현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늘 하나님이 하실 일을 상상하고 있느냐 하는 것입니다. 저는 신앙이란 상상과 매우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믿습니다. 상상이 없는 신앙은 메마릅니다. 상상은 신앙에 물을 대주고 꽃을 피우게 해줍니다. 주님을 생각하고 상상하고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듯 묘사해 보십시오.
오늘은 주님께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실지, 어떤 일을 하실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독실한 그리스도인은 주님을 의인화하기도 합니다. 마치 내 옆에 계신 것처럼 여기면서 실제로 대화도 합니다. 주변 사람이 보면 미친 사람 같을 수도 있겠지요. 그러나 그렇게 느끼고 그렇게 시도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더 실제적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멀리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낯설어 하시지만 우리가 친밀하게 여기면 하나님도 우리를 친밀하게 여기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새날을 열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고백해 봅니다. 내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고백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언젠가는 그런 고백이 저절로 나올 수 있도록 부어주시고 역사해 주실 줄 믿고 고백해 봅니다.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하는 것을 이루어 주옵소서. 또한 오늘도 주님께서 역사하실 위대한 일을 노래하고 찬양하고 선포합니다. 주님을 더욱더 친밀하게 여기고 상상하고 그런 주님께서 친밀하게 역사하심을 믿고 주님의 놀라운 역사를 생생하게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